본문은 다섯 번째 화 있을진저라는 말이 나오는 단락입니다. 화 있을진저의 대상은 애굽을 의지하여 그들과 동맹을 맺으려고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말과 많은 병거와 마병, 강한 마병을 의지하는데 애굽이 그 산지이고 애굽의 주력 부대는 병거와 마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단지 말과 병거와 마병을 보강하는 차원이 아니라 애굽의 군사력을 의지하여 앗수르의 위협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했던 것이죠. 이 과정에서 이미 앞서 본 것처럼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도 않았고 아예 하나님을 의지하려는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바라보지도 않고 구하지도 아니한 그들을 책망하시면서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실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서 여호와께서도 지혜로우신즉이라고 말한 이유는 애굽과의 동맹을 주도하던 이들이 자칭 지혜로운 정치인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지혜를 자랑하면서 애굽을 의지하는 것이 현명하며 우리의 살 길이라고 주장하면서 이 일을 주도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지혜가 어찌 하나님의 지혜에 미치겠습니까? 한 치 앞도 모르는 무매한 인간이 어찌 전능하신 하나님의 지혜에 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들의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 앞에 아무것도 아닌 무지요 어리석으며 스스로 재앙을 부른 교만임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인간의 마땅한 바는 창조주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에 대해 다만 겸손히 엎드리며 신뢰하고 의지해야 하는 데 있습니다. 실제로 좀 무시무시한 앗수르의 군대가 전 진군해 오는 것을 볼 때에 하나님께서 지극히 지혜로우심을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기만 한다면 얼마든지 그 일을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이는 모세를 통해서 누누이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그 척박하고 위험한 땅에서 그들을 지키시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단 하나, 살아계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신뢰함으로 순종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하면 그들에게 주신 땅에서 그들은 풍성한 소출과 평화를 누리게 될 것이고 너희의 대적들로부터 지켜주실 것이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말씀을 거두어 들으시거나 물리는 법이 없으시기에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의 지혜로우심과 강하심을 믿고 의지하고 순종했다면 아무리 강력한 앗수르가 진군하여 온다 할지라도 능히 헤쳐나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보다 자신들의 지혜가 높다 하며 하나님 아닌 애굽을 의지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이사야는 말합니다. 애굽은 사람일 뿐 신이 아니며 그들의 말들 역시 고깃덩어리일 뿐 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애굽을 의지하고 애굽이 우리를 구원할 것이라 믿는 것이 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손을 펴시기만 하셔도 너희를 돕는 자 애굽도 넘어지고 그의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 너희도 엎드려져 다 함께 멸망하고 말 것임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맞죠? 인간이 아무리 강하고 또 세상의 것이 아무리 능하다 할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펴시기만 하셔도 모든 것은 무너지고 넘어지고 엎드러져 다 끝장이 나고 마는 것입니다. 이어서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말씀하신 말을 전합니다. 사, 오 절이 그 내용입니다. 두 가지, 두 가지 이제 비유로 말씀하셨는데, 그 첫째는 큰 사자나 젊은 사자가 자기의 먹이를 움켜쥐고 으르렁거릴 때를 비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큰 사자, 젊은 사자는 동격이기 때문에 크고 젊은 사자를 말합니다. 크고 젊은 사자는 그 어떤 동물도 그의 먹잇감을 빼앗을 수 없습니다. 사자가 표범이나 치타, 늑대, 뭐 하이에나 등의 먹이를 빼앗을 수 있어도 사자의 먹이를 다른 짐승이 빼앗을 수는 없습니다. 심지어 여러 목자들이 와서 사자를 위협해도 크고 젊은 사자는 그들의 소리로 인해서 놀라지 않으며 고함친다 해서 먹이를 놔두고 도망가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강림하여 시온산과 그 언덕에서 싸울 것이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어미새에 비유하시면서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독수리 새끼는 가장 연약한 생명체지만 그 어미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할 때는 그 어떤 것도 해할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이 예루살렘을 보호하실 것이며 크고 젊은 사자가 먹이를 움켜쥐는 것처럼 예루살렘을 지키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러기에 선지자는 외칩니다. 육 절, 육 절에서 보듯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심히 거역하던 자에게로 돌아오라. 너희가 심히 거역하던 하나님, 반역적인 불순종으로 거역하던 그 죄악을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너희 손으로 만들어 범죄한 우상들을 다 던져버리고 살아계시고 거룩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애굽 역시 그들이 하나님처럼 의지하려고 한 우상입니다. 그 우상 애굽도 던져버리고 너희의 구원이시며 너희를 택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화 있을진저, 이 말로 시작한 선지자의 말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팔 절 구 절에서 보듯 앗수르는 칼로 엎드러질 것이며 칼에 삼켜질 것이나 사람의 칼로 말미암음이 아닐 것이며 그들은 칼 아래, 칼 아래에서 도망할 것이며 그의 장정, 장정들은 복역하는 자들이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의 반석 곧 앗수르의 왕은 두려움 가운데 물러가겠고 그의 고관들 역시 두려움에 빠지고 말 것입니다. 여호와의 불이 시온에 있고 여호와의 풀무가 예루살렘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실제가 되죠. 유다는 애굽을 의지하여 동맹을 맺었지만 애굽은 이스라엘 땅으로 올라오기 전에 앗수르에게 패해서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합니다. 못했습니다. 애굽을 의지했던 유다의 줄이 끊어진 것이죠. 강력하고 포악한 앗수르의 대군 앞에 유다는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이미 근동의 모든 나라들이 앗수르에게 패망하거나 굴복한 상황이었습니다. 라기스 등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도 이미 함락되었고 예루살렘은 포위되고 말았습니다. 언제가 될 것인가? 예루살렘의 함락은 시간 문제일 뿐 그들의 운명은 절망적이었습니다. 그러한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대로 크고 젊은 사자가 움켜쥐는 것처럼 예루살렘을 지키시고 앗수르를 치셨습니다. 어미새가 날개를 펴서 새끼를 보호함같이 그들을 보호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앗수르의 군대를 쳐서 하룻밤 사이에 십팔만 오천 명의 군사들이 송장이 되었습니다. 두려워 떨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다 앗수르 본국에서 반란이 일어나 산헤립은 두려움 가운데 퇴각할 수밖에 없었고 결국 암살당하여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고 앗수르는 급속히 쇠락하여 망하고 맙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불이 시온에 있어 그들을 태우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것은 예루살렘의 죄를 태우시는 것이었습니다. 불의 가장 큰 기능은 태우는 것이죠. 더러운 것들을 태우는 것이고 정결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제라도 돌이켜 회개하길 원하시는 것이고 그들이 회개하여 돌이킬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를 태워 정결하게 하실 것이며 앗수르를 태운 불은 그들의 빛이 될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모든 우상들과 불순종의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의지하는 자들이 되길 원하시고 잠잠히 기도하며 기다리는 자들이 되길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듯 하나님은 절대 주권으로 자신의 뜻을 이루시며 자기 백성을 긍휼히 여기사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께로 돌이켜야 합니다. 성령의 불로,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하며 더욱 신뢰하며 더욱 의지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고 의의 길로 이끄시는 그분의 빛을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애굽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또 자신들의 지혜를 자랑하며 교만한 이런 인간들의 어리석음이 그때뿐만 아니라 지금도 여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무지함을, 한계를 인정하게 하시고 창조주 하나님의 지혜를 깨달아 겸손하게 하시고 단 하나님께 가까이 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가까이 하며 그래야 주께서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태우시는 그 불이 우리 앞길을 비추는 빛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